꽃한테 가세요. 수아야, 꽃 앞으로.
아직 안 죽었네?
당연하지. 꽃 어제 샀는데 어떻게 죽어. <laughs> 오늘 우리 무슨 날이에요? 설날.
하나,
새해를 시작하는 날이야. 설날에는 이제 떡국도 먹고 까치도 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수아 떡국 먹어봤어?
아니,
떡국 재료 사러 한번 밖에 나가보자. 저희 집 근황은 뭐 똑같아요. 근데 공사가 지금 거의 2달째 진행되고 있거든요. 공사 좀 빨리 끝났으면.
여기 봐. 엄마는 할매한테 공주 사진 보내줄게요.
<laughs> 대구 할머니 좋아하겠다. 오일이가 이제 대구 할머니한테 사진 보내준다고 한복 입히고 <laughs> 사진 찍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며느리 역할도 톡톡히 하죠, 태국에서.
네, 네. 예쁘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수아야, 근데 눈은 여기 왜 부었어?
여기 뭐야?
밖에가 더 큰 사이즈 사자야겠다. 수아게 랑이 밑에 좀 불편해요.
아, 진짜? 올해 쓰고 내년에는 못 쓸 것 같아. 이거 한복도 한국에서 보낸 거거든요. 처음에 보낼 때는 너무 커서 못 입었는데 지금은 벌써 작아졌어요. 밖에 나가면 태국 사람들은 잘 모르지 싶은데 만약에 태국에 사는 한국 사람이 보면 얘 한국 아기인지 알지 싶다. <laughs> 요즘에 저희 동네 보면 주변에 뭐 이것저것 많이 생겨요. 주택단지도 계속 건설하고 있어요. 땅을 매입해서 집안 다지고 건설하고 뭐 뚝딱뚝딱 만들더라고요. 여기가 도로가 좀 좁고 불편하긴 해요. 도로가 저쪽에도 뭐 한 개 있는데 물 건너편에 도로가 좀 좁은데 나중에 막 집들이 많이 생기고 하면 차 막힐까봐 좀 걱정되긴 합니다.
손 예뻐해야지.
이뻐해 줄 거야?
응.
가자, 이쪽으로 가자.
가자. 엄마 손 잡자.
엄마랑 손잡아. 비디오 찍게 손잡아봐, 엄마랑. 맨날 아빠만 찾아서 어떡해? 안 섭섭해? 나는 수아가 다른 사람 찾으면 섭섭하더라.
잡아야지.
옛날에는 너 그랬잖아. 어우, 나 편하다고. 근데 나중에 커봐라. 섭섭하다. 엄마 손도 한 번씩 잡아줘. 엄마 울겠다. 태국 대형마트 메크로에 왔거든요. 안에 가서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버스를 타고 좋아 생선 풀어 갈 거야.
알았어. 저 잠시만 코 묻었다. 코 닦아줘.
아빠 생선들 말하고 있다.
무슨 말 하고 있어?
수아 예쁘다 예쁘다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응.
수아 어떻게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
이렇게 할 수 있지.
이 생선들은 수아한테 뭐라고 해?
한복 정말 예쁘다. 정말 귀여다 한 거야. 정말 예쁘다 하고. 오늘은 왜 여기 하나 있지?
부끄러운가 봐.
부끄러워해도 예쁘잖아.
수아는 설날이라서 한복 입고 왔잖아요. 근데 또 매크로 같은 이런 대형마트나 뭐 큰 쇼핑몰 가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약간 중국 스타일 느낌 나는 그런 식으로 많이 꾸며놨어요. 태국 같은 경우에는 뭐 화교, 이제 화해 분들이 되게 많이 살거든요. 중국 스타일로 이렇게 많이 꾸며놓더라고요. 또 태국 보면요, 또 중국 스타일의 음식들도 또 되게 많아요. 오늘 컨텐츠가 뭐 중국 관련 소개는 아닌데, 그냥 좀 우리나라는 지금 설날인데 태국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국 명절을 챙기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놓고 해서 좀 신기하죠. 편의점이나 다른 곳을 가면요, 종업원분들이 대부분 빨간색 옷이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짜파오 같은 스타일을 입고 많이 계세요. 여기 보면 이야, 요새 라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태국 왔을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새는요, 별의별 라면이 다 있어요. 한국에도 없는 라면도 많거든요. 호레노? 이런 제품들도 많고, 뭐 미역 라면, 저도 이런 거 처음 봐요. 삼양라면 다 있어요. 라면 같은 경우에는요, 일본 라면보다 한국 라면들이 훨씬 많아요. 이런 짜장면도 있고 당면들도 다 팔죠. 잡채 만들어 먹어도 되겠다. 원래 여기에 떡국떡이 있는데 지금 떡국떡이 없어요. 뭐 김치랑 다 있는데 떡국떡이 없어서 어떡하지?
떡볶이만 있어.
안에 없지. 저희가 다른 마트 갈까 생각했었는데 또 그 마트에도 안 팔 수도 있잖아요. 떡볶이 떡으로 떡국을 만들 수 있는지 검색을 해보니까 잘라가지고 비슷하게 이렇게 끓여 먹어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 떡볶이 떡을 <laughs> 구매하기로 했어요. 좀 남으면 뭐 떡볶이도 한번 더 만들어 먹어도 되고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사자. 떡볶이 원래 비싸. 끝.
재료 다 샀어? 내 거 좀 과자 좀 사도 되나요?
안 돼.
한 개만 살게. 음료수 사러 가야죠. 어디 가요?
안 되지. 음료수 사면 한 개 끝.
여기 보면 요새 한국 과자도 진짜 많이 들어왔거든요. 보면 이런 것도 있고, 뭐 쿠쿠다스, 흑미하임, 저는 이런 거 한국에서도 못 봤거든요. 초코하임, 뭐 크라운 산도, 초코칩 쿠키, 크, 맛있겠다. 한 개만 사라고 했으니까 신중을 가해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참붕어빵 이건 나온 지 오래됐지. 그리고 젤리, 이런 거 젤리 같은 경우에는요 항상 사요. 한국보다 더 싸거든요. 이게 2,400원이에요. 6개 들어온대.
한 개 끝. 가자.
아니, 이거 수학건데? 초코파이도 팝니다. 요새 한국 과자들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늘어나요. 잘 참아야 해요. 뭐 살 거는 다 산 것 같고, 떡국 관련 재료, 선풍기랑 전구도 필요해서 한번 가볼까 합니다.
많지?
응, 새우 많다. 수아가 지금 키즈 카페에서 놀고 있는데 너무 열심히 놀았나봐요. 한복 다 찢어지고 <laughs> 지금 난리 나서 오이가 급하게 바지 사러 갔어요. 바지. 뭐 어차피 오래 쓸 거라서 괜찮긴 한다만. <laughs> 수아가 뽑기에 재미가 들렸구만. 소질 있어. 잘해. 오, 자세 봐. 뽑기하는 자세 봐. 오, 이거 완전 전문가인데. 저희가 오늘 이제 전구도 좀 사고, 집이 뭐야, 아직 1년도 안 되는데 나가는 전구들이 많아요. 요 색깔 같아요, 저희 집. 요 색깔. 맞는 것 같아. 맞다. <laughs> 아, 여러분 색깔도 확인시켜 주시네. 집 살 때보다 이쁜 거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어, <laughs>
이게 하타리라고 뭔가 일본스러운 이름인데 태국 제품이에요. 태국 선풍기가 생각보다 잘 나가요, 이게 하타리가. 가격이 한 1200바트 되거든요. 이게 겨울철에 에어컨을 안 틀면요, 전기세가 한 2000바트 더 싸게 나와요. 전기세 아낀 걸로 약간 선풍기를 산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배가 하나도 없다. 어떡해.
선우심을 문동에서 없지.
잠시만 너무 뜨거워서. 그거 진짜 잘 발라 아니야?
엄마 후회.
오늘 미끄럼틀만 한 100번 넘게 탄 것 같아요. 바로 지쳐서 쓰러졌죠. 저녁에 이제 장인어른 장모님 오시고 하면 같이 떡국 먹어볼까 합니다.
아빠 슈 아저씨 아빠니까.
뭐야, 수아 휴대폰 보여줄래? 이야, 이거 뭐야, 삼성 거야? 좋네. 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빠한테 인사 한번 해봐.
안 돼요, 안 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옳지, 그래. 수아야, 이거 아빠가 주는 세뱃돈이야. 따라해봐. 세뱃돈.
세뱃돈.
요걸로 뭐 할 거야?
그냥
<laughs>
더.
알았어.
อันนี้ ป้าแพรวฝากมาให้ค่ะ อันนี้อันนี้
<laughs> 이거 조카들 용돈 안 줬는데. 왜냐면 오늘 오라고 했잖아, 내가. 오늘 설날이라고. 중국 명절 때는 돈 못 주겠다. <laughs>
ทอนด้วย
떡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어슷썰기로 얼추 맞추고 있습니다. 진짜 대장금 같은데요.
어장금입니다.
태국은 설이나 추석 같은 음력 명절이 있나요? 음력 명절까지는 모르겠고, 쏭끄란이라고 태국 새해 때 무총싸움하고 무총싸움으로 유명하죠.
그냥 떡볶이 들어 พูดไม่ได้เหรอ
좀 크게 크게 넣어도 돼.
해도 되지, 해도 되지. 아우, 맛있겠다. 파 냄새. 약간 걸쭉해요. 오, 떡이. 그래도 우리 오일이 덕분에 또 외로울 수 있는 타국 생활에 떡국도 먹고.
누구 외로워요?
저 외롭죠.
당신?
아니, 가족들 있는 거는 좋은데 또 그런 건 없잖아, 자기야. 내가 뭐 태국에 친구 있는 것도 아니고 친구 만나는 것도 아니고.
한국 갈 때도 친구 안 만났어.
왜냐하면 이게 결혼하고 가족이 생기니까 또 수아도 있잖아. 지금 친구들 중에서 아 있고 한 친구들 거의 없어. 그러다 보니까 친구 만나기도 좀 그렇더라. 먼저 연락 오니까 그래도 고맙지. 확실히 뭐 결혼하고 아 생기고 하니까요. 뭐 친구 만나는 것도 한국 가도 거의 안 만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야, 오이라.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소고기 국이에요?
먹지 말래?
아니, 내 말은 좋아서 그렇지.
<laughs>
아니, 고기 있으면 좋지. 아니, 나는 옛날에 떡국 먹으면 항상 고기 적게 펐어. 눈치 보이거든. 내가 다 먹으면 안 되니까 가족도 나눠 먹어야 하니까. 떡보다 소고기가 더 많아요. 고기국이에요, 고기국.
새해 있잖아. 맛있는 것 많이 먹어야지.
이야, 뭐.
자, 이거 아빠가 먼저 먹을래.
먹어봐. 수아야, 맛있으면 윙크.
<laughs>
팝솜 팝솜.
엄마 คนเกาหลี
ผสมเลยนะ
얘기했어요.
บอกว่ากินอันนี้แล้วอายุจะเพิ่มขึ้น1 ปี แก่แล้วนะตอนนี้
อืม
<laughs> เป็นอย่างไรครับ
อืม
อร่อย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ใช้ได้ ใช้ได้
อร่อย จริง ๆหมดแล้ว
หมดแล้วเหรอ
กินอีกได้ครับกินอีกได้ครับ
แต่ว่าเครื่องที่ใช้ทำน่ะมีหมดเลยมีครบทุกอย่าง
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อยู่กันถึง2 ทุ่มนู่นน่ะ
이게 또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이제 식탁에서 먹는데
6 โมง เสร็จปุ๊บ
เพราะว่า มันไม่มี แผ่นอย่างเงี้ ยต้อง เอามาหั่น หั่นจน เย็นแข็ง
바닥에서 드시는 거 좋아하시거든요. 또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ใช้โฟมเพอร์เฟกต์สีฟ้าๆล้างหน้าอย่างเดียว
แต่จะใช้อันนี้ก็ใส่จริง
장인어른께서 다 드셨습니다.
เบื้องหลังการถ่ายทำ
<laughs> 싹쓸이 하셨어요. 좀 더 드려.
ไม่มีแล้วหมดแล้ว หมด
어?
พอแล้ว อิ่มอิ่ม
แล้ว <laughs> มันอิ่มนะนี่ขนาดเอาถ้วยที่มันน้อยอะไร
아, อิ่มไหมครับ
ขนมปังมาเช็ด
<laughs> ไม่เข้มเหมือนสี
<laughs>
อ๋อ ถ้วยมันรั่ว
ใช่ไหม 뭐 먹고 싶어?
뭐 줄까?
또.
너.
떡 더 먹고 싶어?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하나, 둘, 셋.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뽀뽀!
<laughs>
수아야, 수아, 아빠 안 줘도 돼? 수아 다 먹어? 아빠 주려고 했어?
아니, 그냥 보여준 거야.
에? 꽃게는 어떻게, 꽃게? 오징어 어떻게? 오징어야?